예제 2번을 보자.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분리가 돼서 식이 주어져 있어. 그러니까 요렇게 이 선을 x값이 1일 때의 선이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래서 x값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떤 선이 이렇게 있는데 그 선의 식이 x제곱 a제곱 x 마이너스 a인 것이고, 그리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또 어떤 선이 있는데 그 선의 식은 4x 플러스 3이다. 우선 이 정도로 준비를 해놓으면 되겠어. 그러고 나서 여기를 읽어보면 x가 1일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. X가 1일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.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서로 같다. 그러니까 1 마이너스로 갈 때 극한값과 x가 1 플러스로 갈 때 극한값이 서로 같아야 된다. 그 말이다. 그러면 그래프에서 좌극한을 먼저 생각하면 이 점이 되는 거지. 그럼 이 빨간색 점의 좌표는 x좌표는 1보다 조금 작으니까 1 마이너스. 근데 y좌표는 어때? 4x 플러스 3에다가 1을 집어넣은 거다. 그래서 4 곱하기 1 플러스 3 이렇게 계산해서 y좌표를 7이라고 해주면 돼. 그런 것처럼 이렇게 점을 찍으면은 이 점의 x좌표는 1 플러스라고 할 수 있다. 그럼 y좌표는 어때? 이번에는 이 식에다가 대입해서 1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정해주면은 우극한 값이 되는 거야. 이 점의 y좌표인 7이 x가 1일 때의 좌극한값, 이 점의 y좌표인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이 점의 우극한값이 되는 거지. 그럼 x가 1일 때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 했으니까 7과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같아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양수 a의 값을 구해주면 예제 2번의 정답이 되겠다.